안녕하세요. 김동건 바른치과의 김동건 원장입니다. 네, 화면에서 보시면 crack line을 치과용 bur로 제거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Crack이 있는 경우에는 crack을 제거하면서 crack이 어디까지 진행되었는지를 확인하는 게 일단 중요합니다. 본 케이스에서도 crack이 치아 신경인 치수까지 진행했는지 아닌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crack을 진행했었고, 그러다 보니까 치아 crack line이 치아의 신경인 치수까지 진행된 것을 확인하고 치아 신경 치료를 진행했던 케이스입니다. 영상은 현미경을 이용해서 치료하는 과정이고, 치아 신경 치료 이후에 이제 치아 신경 치료를 위해서 치아에 구멍을 냈던 부분에 레진 core를 하는 영상입니다. 그래서 레진 치과에 레진 core를 하는 방법도 다양한 방법이 있지만 저는 이렇게 flowable 레진을 이용해서 치아의 상아질의 바닥면에 일단 레진 코팅을 한번 해준 이후에, 그 이후에 이렇게 영상에서처럼 packable 레진을 이용해서 치아를 단단하게 하는 방법으로 레진 core를 하고 있습니다. 이때 사용하는 레진은 마제스티 flow 레진을 사용하고 있고, packable 레진은 APX라는 packable 레진을 사용하여 하고 있습니다. 이 APX라는 packable 레진의 장점은 탄성 계수가 상아질과 가장 유사하기 때문에 이제 생리적으로 봤을 때 치아에 유리한 입장이 있다고 볼 수 있죠. 지금은 packable 레진을 다 올린 이후에 붓을 이용해서 평평하게 만들어진 과정이고, 지금은 이제 overlay를 위한 치아를 삭제를 마무리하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크라운이든 overlay든 각각의 적절한 치아 모형이 있고 그걸 위해서 치아를 다듬는 모습이고, 지금은 이제 sonic line을 이용해서 치아를 다듬었습니다. 사진을 보시면은 이제 overlay를 위한 prep 마무리됐고, 이제 overlay를 붙이는 과정입니다. Overlay 붙이는 과정은 레진 빌드업과 굉장히 흡사하게 접착 수복을 이용해서 붙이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인산 etching을 이용해서 이렇게 etching을 해주고, 인접치에는 레진이나 etching이 붙지 않게 잘 격리를 해줘야 합니다. 물론 파란색으로 보이는 것처럼 rubber dam을 이용해서 기본적인 방습을 하고 시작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그리고 치과용 접착제 bonding제를 이용해서 이렇게 치아면에 골고루 잘 발라줘야 됩니다. 참고로 해당 치아의 앞에 작은 어금니 쪽은 크라운으로 처리되어 있었기 때문에 따로 격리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packable 타입의 레진을 이용해서 붙이는 과정인데, packable 레진을 충분히 발라주고 세라믹 overlay를 적합시켜줍니다. 그 다음에 치아에 잘 적합시키게 하기 위해서 꾹꾹꾹 잘 눌러주고 남은 excess 레진들은 기구들을 이용해서 제거합니다. 이렇게 한번 제거해주고 다시 한번 꾹 눌러줘야 돼요. 다시 꾹 누르고 이번에 조금 더 얇은 3A Explorer를 이용해서 남은 excess 레진들을 또 제거를 합니다. 이 packable 레진으로 붙이는 과정이기 때문에 curing time에 대한 우려를 할 필요는 없습니다. Overlay를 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이전에 했던 prep이 정확해야 되고 인상 채득이 잘 되어야 하고, 그래야지 정밀한 세라믹 overlay가 만들어지고, 그래야 이렇게 세라믹 overlay를 접착을 할 때 오차 없이 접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인접치 사이에 있는 excess 레진들을 superfloss를 이용해서 제거하는 과정입니다. 다시 한번 꾹 눌러주고 3A Explorer를 이용해서 또 한번 남은 excess 레진을 제거해주고, 그리고 tack cure를 먼저 해줍니다. Tack cure를 하고 지금 남은 bonding제와 남은 excess 레진을 또 이렇게 나이프를 이용해서 제거를 합니다. 다음에는 이제 본격적인 curing을 해야 되는데, 지금 바르는 이 액체 같은 것은 이제 수용성 바셀린의 하나로서 이제 미중합된 레진층을 없애기 위해서 사용하는 그런 과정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광중합기 두 개를 이용해서 골고루 구석구석 빠짐없이 레진을 중합을 시켜야 합니다. 지금 overlay의 세팅은, overlay 접착은 광중합형 레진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광중합 레진이 충분히 경화가 되려면 좋은 광중합기를 이용해서 오랜 시간 광중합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치아의 사이즈에 따라 좀 다를 수 있는데 이렇게 light curing만 이용해서 광중합을 할 때는 한 3분에서 5분 정도의 시간을 들여서 광중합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렇게 예쁘게 overlay가 마무리된 사진을 볼 수 있습니다. 적합도도 양호하고요. 치아 rubber dam을 빼고 봤을 땐 더 이질감이 없죠. 네, 그래서 오늘은 crack이 있는 치아를 세라믹 overlay로 치료하는 과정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김동건 바른치과 원장 김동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